우리가 부모님을 섬김에 있어서 세상의 방식과 기독교의 방식에 조금 차이가 <coughs> 있습니다. 여러분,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세상의 섬김이라는 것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는 부모님을 형편없이 대하고 멸시하다가 죽고 나면 혹시 귀신이 되신 그 부모님이 <laughs> 자신과 자신의 자녀들에게 해꾸지를 할까봐 제사라는 요란법사간 뜻을 통해서 그렇게 마음을 누그러뜨리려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살아생전에 부모님이 살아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힘과 최선을 다하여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리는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지금 살아계실 때, 아직 옆에 있을 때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다하여 물질을 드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고 말로서 그분들을 행복하게 해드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coughs> 두 번째는 세상의 어떤 그 부모님에 대한 마음이라는 것은 부모님에 대해서 뭐 서운한 것, 섭섭함 이런 것들을 모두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가 나이가 들면 이제 부모님을 무시하고 그 권위를 전부 다 자기보다 밑으로 두는 그런 일들이 많지만, 여러분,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죽는 날까지 부모님이 나의 축복의 통로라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부모에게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모에게 함부로 하면 그 권위를 무시하는 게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해서야 어떻게 우리가 복을 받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부모님들은 다 여러분의 축복의 통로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의 생각과 칼라와 삶이 다 바뀌어져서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그 부모님들에게 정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효를 다해서 여러분 하늘의 풍성한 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제가 성경을 쭉 연구하면서 보니까 수없이 많은 믿음의 영웅들이 많이 나와요. 엘리야도 대단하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했으니까. 다윗은 얼마나 멋진 왕입니까? 근데 여러분, 그들에게 있어서 부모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다윗이 부모에게 어떻게 했다, 엘리야가 부모에게 어떻게 했다, 모세가 부모에게 어떻게 했다, 그런 게 안 나와요. 근데 놀랍게도 유일하게 요셉을 딱 보니까 요셉은 부모님을 최선을 다해서 섬겼어요. 부모님을 자기가 있는 애굽 땅으로 모셔가지고 죽을 때까지 옆에 모셔두고 정성을 다하여 섬기고, 그래서 여러분, 요셉이 죽을 때, 야곱이 죽을 때는요, 아주 편안한 가운데 요셉이 옆에 있는 속에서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평안으로 세상을 떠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면 왜 이런 말들을 여기에 두셨는가? 이유는 간단해요. 요셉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모델인 거예요. 여러분, 축복에는 우연이 없어요. 요셉이 엄청나게 하늘의 복을 오늘 받고 있는데요. 이 창세기 49장의 내용은 뭔가 하면 야곱이 죽기 전에 자기 아들들에게 축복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때로는 그 축복 중에 어떤 것은 축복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요셉에게는 특별히 많은 것을 할애해서 요셉의 인생을 마음을 담아서 축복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왜 하나님은 야곱을 통하여 이 요셉을 축복하느냐? 요셉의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복받을 만한 그릇이었다는 뜻입니다. 원하는 것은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들으시고 남은 인생 살아갈 때 여러분의 부모님들에 대하여 정성을 다해서 여러분이 하늘의 복을 받게 되기를 축복하고요. 여러분 가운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 우리 아버지 어머니 다 돌아가셨는데 괜찮아요. 우리에게는 영적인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다 드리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는 우리의 어버이와 똑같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분들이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평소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어머니와 아버지를 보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니까 누가 내 아버지고 누가 내 어머니고 모친이고 형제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그들이 내 아버지고 내 어머니고 내 자녀들, 형제들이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형제들은 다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라는 거죠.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잘하시면 돼요. 우리 교회 어른들에게 잘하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이 복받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을 가지고 이유가 없는 축복, 우연이 없는, 축복에는 우연이 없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할 텐데요. 요셉이 받았던 이 놀라운 축복이 어떠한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첫 번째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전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부모를 잘 섬기면 담을 넘는 무성한 복을 누리게 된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야곱이 죽기 전에 요셉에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을 쏟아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유가 뭘까요? 야곱에게 있어서 요셉은 정말로 그의 마음을 기쁘게 한 자녀인 거예요. 자신이 할 수 있으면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우리 여기 보면 진교회 가면 우주총동원이 있는데 말이죠. 여러분, 모든 걸 다 동원해서 우리의 자녀에게 막 복을 붓고 싶어요. 여러분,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을 거예요. 제게 자녀가 3명이 있는데 그 3명이 때로는 내 마음을 기쁘게 할 때요, 저는 통장에 돈도 별로 없지만 내 통장에 있는 거 다 주고 싶어요. 한 번도 준 적은 없어요. 다 주고 싶어요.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내 자식에게 내 모든 걸 다 주고 싶어요. 특별히 나한테 잘하는 그 자식에게는 내 모든 걸 다 주고 싶어요. 지금 야곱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 그러한 거예요. 야곱이 요셉을 볼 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이 자녀만큼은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을 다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 자식은 나를 기쁘게 하는 자녀예요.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에게 잘하니까 하나님의 그 무성한 복이 부어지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의 첫 번째로 복을, 어떤 복을 말합니까? 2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중동이라는 지역 자체가 물이 흔하지 않은데, 근데 거기에요, 이 나무가 옆에 가지가 담을 넘어갈 정도 되면 밑에 뭐가 있는가, 밑에 보면 샘이 있는 거예요. 샘이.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옆에는 축복의 샘이 있는 거예요. 그 축복의 샘에서 끊임없이 복이 올라오니까 여러분 그 복이 막 넘어가는 거예요. 담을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복이 여러분에게 머물지 않고 담을 넘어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자기의 가족도 살리고 나라도 살리고 이웃도 살리고 민족도 살리고 막 담이 막 뻗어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세상은 어떻습니까? 그저 내 거 내 거 내 거지만 기독교의 가치는 뭐냐? 여러분이 복을 받아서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복이 담을 넘어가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너무나 좀 안타까운 일이 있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막 이 송사 시비가 붙은 거, 재판 붙은 거 보잖아요. 지나가다가 담을 넘으면 감 하나 따먹었는데 우리 집 감 따먹었다고 막 재판 걸고 그러잖아요. 그죠? 이 얼마나 삭막합니까? 우리 집 담을 넘어가도 마음껏 따먹을 수 있게 만드는 거 얼마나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축복이 나에게만 머물지 아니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갈 수 있는 것, 그건 너무나 복된 일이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을 생각해보면 원망 불평할 수 있어요. 생각해봐요. 엄마 일찍 죽었어요. 동생 낳다가 죽었잖아요. 아버지가 자기를 너무 편애했어요. 그래서 채색 옷을 막 입히니까 형제들이 막 시기해서 결국 자기를 팔았잖아요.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때문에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편애만 안 해도 자기가 이런 곤란을 당하지 않을 거예요. 원망거리, 불평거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내가 요셉이라고 생각해보면 내가 어린 나이에 애굽에 종살이를 갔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고달프겠어요. 종살이가. 노예살이가 쉽습니까? 남의 종살이 하는 건데. 근데 거기 할 때마다 괴롭고 힘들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마다 우리 아버지가 나를 편애만 안 했어도, 우리 엄마가 일찍 죽지만 않았어도, 우리 형제들이 나한테 그렇게 못된 짓만 안 했어도 원망거리 불평거리가 수없이 많은데 요셉은 그렇지 않아요. 요셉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다 받아들이는 성숙함이 있었어요. 창세기 45장 5절에 보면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세요. 한탄하지 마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환경을 보고 해석하는 눈이 다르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의 눈이 바뀌기를 축복합니다. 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라 그런 뜻입니다. 모든 걸 원망과 불평의 눈으로 바라보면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이 환경조차에 감사할 게 뭐가 있겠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눈을 딱 열어서 보니까 모든 게 다 감사하더라 그 말입니다. 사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믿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예배드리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주를 섬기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모든 게 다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요셉의 마음속에는 그 아버지가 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총리가 되었을 때 아버지를 제일 먼저 애굽으로 모셔서 정성을 다해서 모시는 거예요. 축복에는 우연이 없어요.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저를 따라서 합시다. 축복에는 우연이 없다. 심는 대로 거둔다. 좋은 것 심어서 좋은 것 거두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요셉이 정말 마음에 한을 품고 총리가 되었을 때 아버지를 복수하고 형제들을 복수하고 막 그렇게 했다 그러면요, 이 요셉은 없는 거예요. 이런 복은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셉은 그렇게 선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그 모든 사람에게 복을 부어준 거예요. 부모를 정성을 다해서 섬긴 거예요. 끝까지 책임진 거예요. 형제들도 책임진 거예요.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이렇게 하니까 하늘의 복이 막 부어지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전서 3장 9절에 이거 우리가 가슴에 좀 새길 필요 있어요. 우리 청년들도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놀랍지 않습니까? 나에게 욕하는 자에게 나는 복을 빌어줘요. 나를 괴롭히는 자에게 나는 복을 빌어줘요. 그럼 하나님이 복이 이어져 간다는. 여러분 잘 아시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느 집에 가서 네가 그게 평안을 빌어라. 만약 그 집이 합당하면 그 복이 너한테 올 거야. 근데 그 복이 합당하지 않으면 그 복이 너한테 올 거야. 그 사람이 복을 받기 합당하면 그 사람이 복 받을 거야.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 집에 가면 여러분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뭔가 하면 그 집에 막 만땅으로 복을 부으세요. 특별히 마음에 안 드는 집에 가서 더 많이 부으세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원리는 그런 거예요. 세상은요, 원수를 원수로 갚아야 그게 다음에 내가 보복을 안 당한다고 생각해요. 철저하게 보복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을 축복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저주하고 하나님 있으면 나와보라 그러고 건방진 소리를 질렀던 사람이 우리예요. 근데 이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요, 복을 빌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시고 3일 만에 부활케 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게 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복을 누리는 자들인데 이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진짜 부모에게 잘하고 어른들에게 잘하고 하나님의 권위자들을 인정해주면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무성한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축복은 우연이 없어요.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복 받았느냐? 우연이 없어요. 심은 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주를 심으면 저주가 나오는 거예요. 날마다 여러분의 인생을 저주 한번 해보십시오. 거기에 무슨 좋은 게 나오겠어요? 근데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축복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지금까지 안 되던 삶의 새로운 삶으로 여러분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제가 목회를 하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막 저주를 해봤어요. 안 풀리더라고요. 근데 내가 축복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다 주 안에서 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짜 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계시는 분한테 한번 인사하십시다. 축복하십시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축복으로 진짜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진교교회 성도들, 이전에 오는 모든 분들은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을 받고 그 요셉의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은 것 같이 여러분의 축복이 담을 넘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를 한번 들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부모를 잘 섬기면 전능자의 도움을 입게 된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우리 자녀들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면 도와줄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만약에 이제 자식이 돈이 없어요. 그러면 엄마 돈 좀 빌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우리는 뭐 땡빛을 내서라도 도와주겠죠, 그죠? 근데 아이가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요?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암이 이제 뭐 사기가 말기가 되어버렸어요. 죽어야죠. 근데 이 부모가 어떻게 도와줘요? 도와줄 방법이 없어요. 내 심장을 줄 수도 없고 내 걸 다 줄 수도 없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럴 방법도 없어요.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한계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전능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하는 자가 복된 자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요셉이요, 야곱이 요셉을 축복할 때 너는 전능자의 도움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축복해버리는 거예요. 이거는요, 최고의 축복이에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이 너를 돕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이 딱 나를 바라볼 때 저거 언젠가 내가 작살 한번 내야 된다. 저거 한번 내가 손봐줘야 된다. 언젠가 네 걸리기만 해봐라. 이런 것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면 그거 얼마나 겁이 나겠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 너 너무 멋지다, 야. 난 너한테만 다 주고 싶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냥 복을 들이붓고 싶은 그런 사람으로 살아보세요. 부모에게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보면, 아, 네가 네 계명을 따라서 사는구나. 주 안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래서 부모를 잘하는 거예요. 이게 다 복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비결이 이거예요. 내 권위자에게 잘하는 거예요. 나의 보호자에게 잘하는 거예요. 부모에게 잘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에요. 사무엘상 7장 12절과 13절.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뭐라 했다고요? 에벤에셀이라고 했다. 이에 블레셋 사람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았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뭐냐? 도와주시는 하나님인데 그 당시 이스라엘의 가장 큰 대적이 블레셋이었잖아요. 블레셋이 사무엘 사는 날 동안에 못 들어오게 막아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축복 아닙니까? 여러분이 사업을 경영하는데 여러분의 사업을 빼앗으려고 악한 자들이 들어오는데 하나님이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되셔서 그것을 막아주시는 거예요. 그 악한 자가 나에게 장난치지 못하도록. 여러분, 지금 SK 핸드폰 갖고 있는 분들 불안하시죠? 이해를 못하시는군요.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모님에게 잘하면 하나님의 도와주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지금 이 성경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23절부터 한번 볼까요? 23절부터 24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다. 25절 전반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를 너를 도우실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면요, 대적의 팔보다 강해지는 거예요. 대적이 나한테 화살을 쏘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6장에 보면 영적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원수 마귀가 계속 불화살을 쏜대요. 우리에게 시험에 들도록, 상처받도록. 여러분, 아내가 때로는 내게 화살을 쏠 때가 있잖아요. 그죠? 남편이 내 마음을 지극히 상하게 할 때 불화살이에요. 불화살. 여러분, 우리 믿음의 형제들이 서로에게 막 불화살을 날릴 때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전부 다 그 불화살을 맞고 죽어야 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면 우리의 활이 더 강하여 적들을 물리치게 되더라, 그 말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말하는 거예요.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불화살을 날렸죠. 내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는 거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강한 화살을 주셔서 적을 향하여 쏘았는데 여러분, 그 적이 물러가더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이 원리를 따라 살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에게 이 복을 주시느냐? 여러분, 오늘 성경대로 부모에게 잘하는 자. 무슨 이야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여러분, 지금 부모님이 없는 분들요, 옆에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에게 잘하시면 돼요. 하나님에게 잘하시면 돼요. 그분을 기쁘시게 하면 여러분이 하늘의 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이게 바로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예요. 축복은 우연이 없어요. 심은 대로 거두는 게 심은 대로. 여러분, 요셉에게는 대적들이 많았어요. 형제들이 대적이었죠. 저를 죽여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가 보자. 이렇게 말하는 악한 자들이 형제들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딱 도우셨죠. 죽이려고 그랬는데 못 죽이게 딱 막으셨잖아요. 그리고 애굽의 종살이로 가게 하신 거예요.
그 집에 갔더니 보디발의 집에 야사시한 여자가 하나 있었어요. 날마다 벌거벗고 돌아다니는 여자가. 내가 볼 때 그래. 요셉을 유혹하는 거죠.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하나님이 보호하시죠. 그래서 그 감옥에서 애굽의 가장 훌륭한 사람들을 통해서 애굽의 정치와 경제와 문화와 군사와 이 모든 훈련들을 받습니다. 그가 총리가 되었을 때 그 모든 것을 통찰할 수 있는 실력이 감옥에서 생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때로는 감옥 같은 곳 있잖아요. 그거는 축복입니다. 거기서 내가 훈련받아요. 멋진 사람으로 자라나요. 고통이 있으면요, 성장이 있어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고통이 있으면 성장이 온다. 믿으시는 분 아멘 해보시죠. 그래서 여러분, 고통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고통이 나를 자라게 하거든요. 뜻이 있어서 고난이 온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요, 그 감옥 속에서 애굽의 그 훌륭한 사람들이 감옥에 들어오면 그들을 통해서 놀라운 정치와 경제와 세상 돌아가는 이치들을 다 배웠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다스리니 애굽이 강성대국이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만 제대로 믿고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에게 공경하고 이러면 지금 이 야곱의 축복이 그대로 이어지는 거예요. 야, 요셉에게 말하는 거야. 요셉아, 너 걱정하지 마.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 도와주실 거야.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 성도들, 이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도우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되는 거죠. 히브리서 13장 6절을 보세요. 같이 크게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주는 어떤 분이라고요? 나를 돕는 이다. 야, 이 멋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거예요. 지금도 나를 세밀하게 살펴보시고 도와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요, 자기 아버지 야곱에게 최선을 다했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들을 아버지를 섬겼어요. 야곱이 죽을 때 최고의 축복을 남겼어요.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돌아가실 때 여러분의 그 말 때문에 한을 남기고 돌아가지 않게 하세요. 혹시 여러분이 그런 한을 남기고 돌아가게 하신 이전의 삶이 있다면 여러분 회개하셔야 됩니다. 저는 예전에 그런 이야기 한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아버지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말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아버지와 내가 마지막으로 다투었던 적이 있어요. 우리 집에 불이 났는데, 우리 이웃집에 났죠. 사실은 친구 집에 잠을 자고 있는데 그 집에 불이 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친구 집에 불이 났는데 제가 도와줘야 돼요? 안 도와줘야 돼요? 도와줘야 되죠. 근데 이 불이 우리 집으로 넘어갔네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보니까 이게 한심한 놈이 나무 집 불 끄고 있는 거예요.
빨리 우리 집에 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나중에 불이 다 이제 꺼지고 나서 모든 걸 다 잃어버렸죠. 나한테 이렇게 한마디를 건네는 거예요. 아이고, 이 미련한 놈아. 너희 집에 불이 났는데 친구 집에 가서 도와주고 있느냐. 아버지가 거기 마음에 속상함이 되셨던 거죠. 제가 벌컥 화를 냈어요. 그리고 일주일 있다가 돌아가셨어요. 제가 아버지한테 했던 그 마지막 말이 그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에 비수를 꼽는 말이었어요. 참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아픈 거예요. 회개를 많이 했죠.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근데 여러분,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고, 이제는 내가 새롭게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 나는 내 입을 통해서 이제는 저주의 말을 하지 않고, 나를 이제 축복의 언어를 통해서, 이제 어머니가 92세인데 어머니에게 잘하려고 애를 쓰죠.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의 사랑하는 부모님에게 말로 막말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여 때로는 속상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그 어머니에게 최선의 언어를 가지고 잘 섬겨드리면 이 요셉의 축복이, 야곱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볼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부모를 잘 섬기면 축복된 믿음의 계승자로 살게 된다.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 부모에게 재산 상속받는 사람 있잖아요. 그죠? 참 부럽죠. 근데 제가 보니까 부러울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부모가 재산이 많으니까 자녀들이 막 재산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서 서로 원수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재산이 막 오면 내가 벌어서 한 게 아니니까 그 돈이 많은 줄 알고 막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타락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도박하죠. 술 취하죠. 방탕하죠. 음란하죠. 그 돈을 가지고 막 방탕하게 쓰니까 나중에 지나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진짜 복이 뭔지 아세요? 믿음의 복이에요. 아브라함의 복이 이삭에게, 이삭의 복이 야곱에게, 야곱의 복이 요셉에게. 이 복의 계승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축복된 인물이 누구냐? 3대 4대로부터 믿음을 이어받은 그 집이 가장 복된 집이에요. 여러분들 가운데 1대 신앙인들 있을 거예요. 내가 예수 처음 믿은 사람들. 여러분의 자녀들을 반드시 믿음의 훈련을 시키고 믿음의 계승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러면요, 이 아이들이 나중에 자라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3대 4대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야곱이 복을 주면서 믿음의 계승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25절과 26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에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라. 그가 한번 뛰어나 보시죠. 여러분, 아브라함의 놀라운 축복이요 이삭에게 임했는데 이삭이 진짜 한 해에 농사를 지어서 100배를 받았거든요. 야곱이 지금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나는 내 아버지보다 복을 더 많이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그러면서 뭐라고 하면 내가 받았던 이 복보다 네가 더 큰 복을 받아라 이 이야기예요. 근데 여기서 딱 끝나지 않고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라. 요셉도 그 복을 받지만 요셉같이 사는 자도 복을 받는 거예요.
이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삶을 살할 때 예수님을 잘 믿고요, 부모를 잘 섬기고 공경하면요, 이 신앙의 개성을 통해서 여러분이 복된 자가 됩니다. 여러분, 제발 여러분에게 악한 영향력을 주지 마세요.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술 취하고 방탕한 것을 이어가게 만들지 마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가계에 흐르는 저주는 안 맞아요. 그건 잘못된 이야기예요. 가계에 흐르는 영향력이 있어요. 부모가 알코올 중독자면요, 그 밑에 자식이 알코올 중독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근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존재가 되면 알코올 중독자를 치료하는 의사가 되기도 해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렇게 되기를 축복해요. 여러분 믿음의 계승자가 되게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요셉은 그 아버지의 축복을 이어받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복을요. 얼마나 멋져요. 나도 바라는 게 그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내가 받은 복보다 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고 매일 기도하죠. 또 하나는 우리 진교교회 성도들의 자녀들이 진짜 복된 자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지금 눈밖에 안 달린 아이들이 와서 찬양하지 않습니까? 이 뭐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 아이들이 자라서 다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이에요. 여러분, 이 아이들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멋져요. 신명기 28장 8절과 9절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막 이따만한 복을 약속하시고 결론이 뭐냐? 네가 그 길로 가라. 복의 길로 가라. 엉뚱한 길 가고 하나님 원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길만 골라 골라 다니면서 왜 하나님은 나에게 복 주지 않느냐라고 하나님을 탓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약속은 선명해요. 이런 복을 내가 너한테 약속한다. 그러나 너는 내 명령을 지킬지어다. 오늘도 그 명령 중에 하나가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부모님들 잘 공경하고 우리 교회 어르신들 잘 공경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이게 다 우리에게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28장 13절과 14절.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거는요, 도망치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야곱아, 너는 네 아버지보다 네 할아버지보다 복받을 거야. 근데 이 복이 네 자손에게까지 이어질 거야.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의 복을 받기를 축복하고요, 이삭의 복을 받기를 축복하고요, 야곱의 복을 받기를 축복하고요. 여러분의 그 복이 요셉에게 계승된 것처럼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이 예수 잘 믿어서 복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이런 복을 가지고 살면 복된 인생이죠. 오늘까지 아니면 어제까지 우리가 잘못된 삶을 선택하고 살았다면 내 입에 원망과 불평이 가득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부모에게 그 참 상처가 되는 그런 비수를 꼽는 말을 우리가 했다 하더라도 무수히 그건 지나간 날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여러분이 덮으시고 이제는 여러분이 다시 시작하는 그날에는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며 여러분의 인생이 이렇게 축복의 계승자가 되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찬양팀들 좀 나와주시고요. 축복은 우연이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왜요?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을 잘하면 담을 넘는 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부모님에게 잘하면 전능자의 도움을 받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부모에게 잘하면 믿음의 계승자가 되어 그 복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주 안에서 잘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